서울 광장동 워커힐 호텔 커피숍에서 친구를 기다리던 전 씨는 갑자기 상공에서 엄청나게 밝은 빛을 발하는 축구공 크기의 은백색 발광체를 발견. 근처에서 여자친구와 산책하던 박 씨도 보름달처럼 환하게 빛나고 가운데는 움푹 들어간 물체를 발견하고 바로 사진을 찍었다. 1983년 4월 25일 경향신문 기사였고요. UFO를 본다? 믿기지 않는 얘기지만 위인 배성재 씨는 UFO를 본 적이 있다고 너스레를 떠는데 참 꼴보기가 싫습니다.
놀랍게도 제가 이걸 본 것 같습니다.
진짜. 우와!
제가 6살 때 정도로 기억을 해요. 예.
와!
왜냐면 저는 얘기했죠? 4살 때부터 웬만한 걸 다 기억한다고.
아.
물론 이제 조금 중간중간 끊겨 있는데 필름이 6살 때쯤에 제가 이제 유아원 다니던 시절이었어요.
<laughs> 아이. 헉! <gasps>
가족들이랑 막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.
어머, 축구공 크기였나요?
그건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.
뭐.
그냥 하얀 거, 하얀 거. 예.
축구공 크기면 거의 기억을 못할 수가 없는데.
위인 또 시작했다라고 하신 분 있는데.
예, 축구공이 이만하잖아요. 근데 그걸 기억 못 하신다고요?
예. 형이 연 날린 거 아니야? 라고 하셨는데 6살 땐 연 날리는 법을 몰랐어요.
이상한데. 네.
지난주 제가 얘기했잖아요. 이 주제 보면서 나 UFO 본 것 같다고.
그러니까요.
근데 이제 그게 취약 전이었는데 딱 떨어지네요.
근데 배성재 씨가 본 UFO는 움직였다고 하셨잖아요.
예.
이렇게 픽, 픽, 픽 사라지면서 이렇게 반짝반짝이면서 움직였다.
예. 예. 다르다?
기억이 약간 오류가 있지 않나. 네.
아니 물론 이제 38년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변질되고 뭔가 이제 기억 속에서 머릿속에서도 풍화가 좀 됐겠죠.
38. 네.
예. 그때 하늘에 별 많던 시절 아니냐고.
아, 그래서 제가 예.
공해가 덜해서 별을 본 거 아니냐.
<laughs> 별이었다 이랬더니 아니라고, UFO라고.
밤하늘이 아니었어요. 예. 아니에요. 예. 예. 아, 청취자분들도 목격담이 많네요.
뭐 진짜.
예. 뻥치는 분들 이렇게 많습니다.
네.
소개해 주세요.
볼게요. 중학교 수업 중에 졸려서 창가 쪽을 보는데 날파리 크기의 하얀 물체가 느리게 움직이는 걸 목격했어요. 칠판을 잠깐 보고 다시 창가 쪽을 봤는데 하얀 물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어요. 피곤과 배고픔에 헛것을 봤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땐 UFO인가 싶어서 소름 돋은 기억이 있었네요.
분필이라고 하시면 분필. 선생님이 보낸 게 분필이 날아오는 중인데 그 다음에 기억을 잃은 거죠.
하얀 물체.
미간의 명중.
<laughs> 맞네요. 와. 어릴 때 쌍둥이 형이랑 배드민턴 치다가 하늘에서 이상한 물체를 봤어요. 모양도 이상하고 색깔도 계속 바뀌더라고요. 얼른 집으로 들어가서 디카를 가지고 나와 찍으려는데 갑자기 빠르게 이동하면서 사라져버렸어요.
새 셔틀콕.
<laughs> 셔틀콕.
<laughs> 다른 사람이 치던 셔틀콕.
옆에서 치던.
예.
<laughs> 연.
연일 수도 있어요. 그죠? 연이 되게 괴생물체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. 너무 높이 날리면.
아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진짜 높게 뜨면.
저걸 어떻게 회수하지 싶을 정도로 너무 멀리 갈 때가 있고 그거를 내가 날리고 있는 연인데 내가 보면서 연 맞아? 이럴 때가 있어요.
배디 그러셨나 봐요.
네, 제가 연 날리면 진짜 높고 멀리 날아갔거든요.
어디까지 올. <laughs> 배디가 날린 연이었던 걸로.
<laughs> 제가 날린 연 때문에 UFO로 착각한 분들 좀 있었을 겁니다.
아, 예.
80년대.
<laughs>
아, 그리고 목격자 공통점이 다들 피곤할 때.
네, 그래요.
예.
운동할 때 수업 중에 야자 끝나고 군대에서 근무하러 가다가 보고 피곤할 때.
예. 여러분이 본 게 진짜였으면 좋겠네요.